할렐루야. 어, 오늘은 사도행전 성경 공부 다시 처음으로 어, 쉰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어, 주의 종과 증인이 되어 우리 반복되는 이제 바울의 어, 신앙 고백, 바울의 하나님 예수님을 만났던 <clears throat> 다메섹 체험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우리가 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바울이 자신의 체험을 이야기하는 게 오늘 본문 포함해서 두 군데가 이렇게 더 나오죠. 근데 이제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조금 이제 내용들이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좀 많이, 가장 많이 이제 추가되었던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어, 바울이 주의 종과 증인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하는 그 다짐을 아그립바 왕 앞에서 어, 이렇게 변명하는 이제 뭐 그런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내용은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고 굉장히 이제 간단한 내용이죠. 어, 오늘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우리 지난주에 보면은 어, 바울왕, 어, 바울이 어, <clears throat> 아그립바 왕하고 그의 누이자 아내였던 버니게가 베스도 총독에게 문안을 옵니다. 문안을 왔을 때 베스도 총독이 이제 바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그 아그립바 왕이 유대인이기 때문에 바울에 대해서 유대교 종교의 문제니까 당신이 한번 바울을 만나보면 어떻겠느냐. 자, 그래서 어, 바울을 만난 이 아그립바와 어, 그리고 어, 바울의 어, 아그립바 왕 앞에서 했던 어, 변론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장 일 절 말씀을 보죠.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너에게 허락하노라. 그러니까 변명해보라. 피고는 너 자신을 변명해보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자 바울이 이제 손을 들어서 변명을 이제 하는 거죠. 변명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제 변론 혹은 바울의 자기 주장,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그립바 왕에게 쭉 이야기를 하는데 <clears throat> 삼 절에 보면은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풍속, 그 다음에 유대인들의 문제, 유대인들의 종교에 대한 내용들을 잘 알기 때문에 바울에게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죠? 베스도 총독은 로마인이기 때문에 어, 바울이, 바울과 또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했던 종교적인 내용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바울이 변명해봤자, 변론해봤자 어, 어떻게 보면은 뭐 벽에다가 소리 지르는 격인데, 이 아그립바 왕은 좀 달라요. 어, 그래서 아그립바 왕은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우리 그 <clears throat> 표, 어, 이백이십이 쪽이지요. 거기 보면 이제 아그립바 왕, 아그립바 왕이 누구냐면 제일 밑에 왼쪽에 나와 있는 헤롯 아그립바 이 세라고 말씀드렸죠. 그의 아버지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였고, 자, 그래서 그의 아내, 어, 그 동생, 여동생 버니게가 있고 드루실라가 있었고, 드루실라는 베니스, 어, 뭐, 뭡니까? 어, 이 베스도 총독, 이전 총독이었던 벨릭스 총독의 처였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이제 변명을 해봐라 이야기를 합니다. 어, 아그립바 왕은 데가볼리, 지금으로 치면 이제 시리아 지역인데 거기를 통치했던, 어, 왕입니다. 이제 바울에게 변명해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바울이 이제부터 쭉 이야기합니다. 자, 그 내용은 우리가 이제 몇 번 반복됐고, 바울이 자기의 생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는 것, 그 다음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체험에 대한 이야기인데, 자, 그 체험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 어, 바울이 이전에 이제 이야기를 하기를, 나는 바리새인 중에 엄한 파, 음, 가말리엘 문화에서 아주 엄격하게 유대교를 배웠고, 그리고 또 이 도를 지키기 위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였다. 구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내가 열심을 냈었고, 그리고 다메섹에 있는 예수 일당들을 잡아가기 위해서 공문을 보냈고, 그리고 내가 거리로 가는 정도로 유대교에 있어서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메섹으로 갈 때 십삼 절 왕이여 정오가 되어서, 이제 바울이 체험을 쭉 이야기합니다. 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자, 이전에도 구 장에도 나오고 이십이 장에도 나오는데 여기까지는 비슷한 체험이에요. 자, 십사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땅에 엎드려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여기까지는 똑같죠, 그죠? 어, 우리 한번 찾아볼게요. 어, 그 구 장 칠 절. 자, 사도행전 구 장 칠 절 한번 찾아보면, 찾아보죠. 자, 사도행전 구 장 칠 절부터 어, 구 장 그 삼 절부터 한번 볼까요? 자, 사도행전 구 장 삼 절부터 한번 교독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이제 조금 더 추가가 되는데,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서 있더라. 다 같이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자, 여기는 그냥 어, 누구십니까? 물었을 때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 다음에 어, 뭐죠? 다메섹으로 아, 시내로 들어가라. 그죠? 육 절에 보니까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그 정도입니다. 그죠? 아주 평이하죠. 그러니까 다, 이 사울에게 구체적인 사명을 준 건 없어요. 그냥 시내로 들어가라. 그죠? 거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아나니아에게도 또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다우, 이 사울을 만나라. 이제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자, 조금 더 한번 봅시다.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칠 절 말씀. 자, 사도행전 구 장은 다, 이 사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났던 그 부분이에요. 자, 그런데 이십이 장 칠 절은 어떤 내용이냐면은, 어, 사울이, 어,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제 다시 돌아왔을 때 성전에서 바울 이제 사울이 잡히죠. 어, 잡힙니다. 그리고, 어, 성전에서 분란이 일어나니까 로마 천부장, 백부장이 와서 이제 분란을 이제 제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천부장, 로마 시민권자라고 얘기를 하니까 천부장이 이제 바울을 이제, 어, 뭡니까? 보호하고, 그 다음에 바울을 보고, 어, 이 사울 보고 네가 할 말이 있으면 해라. 이제 요때, 어, 이 사울이, 바울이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기도 이제 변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십이 절, 아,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부형들아 내가 지금 여러분 앞에서 변명하는 말을 들으라 하면서 신앙 간증을 쭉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 부분 중에 우리 육 절부터 한번 교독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가는 중 다메섹에 가까이 갔을 때에 오정쯤 되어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그 구 장하고 똑같습니다. 그죠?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하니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라 하시더라.
나와 동행하는 사람들이 빛을 보고 있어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의 소리를 듣지 못하여.
자, 그 다음에 성으로 들어가라. 이제 그 말이 구 장에는 나왔는데 이십이 장에는 십 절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까? 여기에 들어왔어요. 그죠? 무엇을 하리까? 그러니까 구 장에는 그냥 상황을 설명했다면 이제는 바울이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 다음에 그러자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가 아니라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십일 절 읽을까요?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원수가 꾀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갔더라.
아멘. 자, 다메섹에 딱 들어가니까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받는 아나니아가 있어서 바울이 이제 세례를 받고 그 다음에 다시 눈을 뜨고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단계예요. 자, 첫 번째 다메섹으로 가는 상황 속에서 그냥 평이하게 설명을 했고, 두 번째 이십이 장에서는 바울이 내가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죠? 자신이 해야 될 일을 물었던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십육 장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장 십사 절 말씀이죠. 자, 이십육 장 십사 절이 아니고, 어, 십삼 절부터 다시 또 한번 교독합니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동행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이십육 장 십사 절. 자, 다시, 다시 하겠습니다. 이십육 장, 이십육 장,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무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지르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자, 여기 추가되는 말이 있죠. 그죠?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그 밑에 이제 번호가 일 번 되어 있는데, 그 밑에 보니까 가시채 각주가 되어 있습니다. 그죠? 가축을 <clears throat> 앞으로 몰기 위한 끝이 뾰족한 막대기. 그러니까 소가 뭡니까? 이제 그 <clears throat> 소가 밭을 갈 때, 어, 그 이제 소가 앞으로 가도록 뒤에서 이렇게 소 엉덩이를 찔러주는 그 가시채가 있는데, 그 가시채는 소가 앞으로 가면 안 찌릅니다. 근데 멈춰 있거나 뒤로 가면 이렇게 딱 찌르지, 엉덩이를 찌르니까 소가 앞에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제 걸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가시채를 뒷발질, 소가 엉덩이 찌른다고 아프다고 뒷발질하면은 더 아픕니다. 그죠? 자기 발, 그 뒷발꿈치가 더 아프겠죠. 엉덩이 계속 찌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 말이 더 추가가 됐고, 자, 그 다음에 십오 절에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자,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자, 지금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됐다, 그죠? 자, 처음에 구 장과 이십이 장과 이십육 장은 동일한 다메섹 체험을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데, 구 장에서는 정말 그냥 바울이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그냥 설명을 해준 겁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에게 자신의 체험을 설명할 때는 아, 자신이 뭘 해야 되는지를 사명을 물었던 거고, 오늘 아그립바 왕 앞에서 변명할 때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자, 이제 구체적으로 쭉 이야기합니다. 그죠? 이스라엘과 십칠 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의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나를 믿어 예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그죠? 그래서 체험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떻게 돼요? 더 이렇게 깊어지고, 그 다음에 자신이 그 체험을 통해서 은혜를 입고 그 사명 가운데 살다 보면은 이렇게 덧붙여집니다. 그죠? 어, 그래서 이게 그러면은 뭐 어떤 게 진짜냐 이렇게 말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바울이 자신의 체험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상황을 이렇게 돌이켜 보니까, 아, 다메섹으로 가는 도상에서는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갔지만 그때 신비한 체험을 했고, 아, 그렇게 해서 정말 내가 눈을 떴구나. 예수님을 핍박하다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되었고, 그 다음에 복음을 전도하고 삼 차 전도여행까지 쭉 왔을 때 유대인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할 때 이제 다시 사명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의 사명을 이제 이야기를, 내가 도대체 뭘 해야 됩니까? 그러면 아나니아에게 가면 너에게 사명을 이야기할 사람이 있다. 근데 지금 이제 아나니아도 빼버립니다. 빼버리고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바울의 인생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너는 지금 앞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계속해서 뒷발질 치고 있다. 너 지금 고생한다. 그러지 마라. 너는 앞으로 가야 돼. 복음을 위해서 앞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뒷걸음질 하지 마. 유대교의 어떤 그 율법 중심주의로 살아가지 말고 복음의 일꾼이 되어서 이방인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야 돼. 앞으로 가거라.
근데 너가 아직도 어리석어서 가지채를 뒷발질하는 그 소와 같이 너가 아프지 않느냐, 너가 고생하는구나, 그런 이야기를 이제 하는 거죠. 그거를 이제 바울이 딱 덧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겁니다. 자신의 사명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소명이, 환상 체험이 뭡니까? 개인의 신비적인 체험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그런 고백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신비 체험을 한 사람들은, 정말 신비 체험을 한 사람은 뭡니까? 그 황홀경에 빠져가지고 막 허우적대는 게 아니고, 정말 신비 체험한 사람은 그 신비 체험을 간직하고 이 세상에 나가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것으로 나아가는 거죠. 그래서 십팔 절에 보면 이방인들과 이스라엘의 눈을 뜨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그리고 뭐죠? 죄 사함을 얻는 권세를 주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서 거룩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원한 상급 하늘의 기업을 받을 것이다. 복음의 알파 오메가가 이 세 번째 바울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할 때, 바울이 다메섹 체험을 이야기할 때 다 완성이 돼버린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처음 체험했을 때, 어, 젊었을 때 신앙 체험을 했을 때 잘 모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어서 그때 체험을 다시 생각해 보면, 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이끌기 위해서 나를 그때 체험시켰었구나, 이 고백인 거죠. 아주 어, 바울이 뭐 자신의 어, 지금은 이제 한창 혈기 있던 때가 아니고 복음을 전하고 죽을 고생을 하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바울이 이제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바울의 체험, 어, 그 고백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바울이 마지막으로 증언하는 내용들이 바로 그런 내용이죠. 이 체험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눈이 어두운 사람들, 그죠? 진리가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는 것. 오늘 많은 사람들이 어, 참 진리를 모르고 세상의 탐욕과 욕망에 휘둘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참 소망의 눈을 뜨게 하는 것, 그리고 어둠 속을 헤매는 이들에게 참 빛이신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것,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들의 또한 아름다운 체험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이지요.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귀한 은혜의 말씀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바울이 어, 자신의 체험을 이야기하면서 젊었을 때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이야기를 이제 자신이 삼 차 전도여행이 끝나고 이 아그리파 왕 앞에서 자신의 그 소명 체험을 이야기할 때 자신의 인생이 플러스 되어서 저 눈이 어두운 이들, 사망의 권세에서 헤매고 있는 이들, 어둠의 권세에서 헤매고 있는 이들, 그들의 눈을 뜨게 하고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게 하시려고 하셨던 하나님의 소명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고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그 소망을 깨닫고 참으로 거룩한 백성, 어, 그 무리 가운데 기업을 잇고, 잇고자, 잇게 하고자 이스라엘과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심을 받았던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도 바울과 같이 다시 눈을 뜨게 하시고 어둠에서 빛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하늘나라의 기업을 얻게 하시고 또 이 기업과 이 영광이 우리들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자녀와 우리들의 가족과 우리들의 이웃과 이 땅 이곳에 펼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힘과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